충분, 충분 올리고 큰 스님이 말씀이 계시고 그 다음에 음복 하는 순서로 이어가겠습니다. 저희제 일생으로 염화운중에 이 공덕의 무량공덕 나타내시어 시방세계두 계신 전신임전에 빠짐없이 한이 없이 청하옵나이다. 오래지는 온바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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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구업지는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사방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사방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사방 오방내에 아래의 신지는 남문 삼만다 못따라 몸도로도로 진민사바 남문 삼만다 못따라 몸도로도로 진민사바 남문 삼만다 못따라 몸도로도로 진민사바 개경계 미묘법 백천만금난도 왕은문견덕스지 원해열의 진실에게 법장지는 옴마라라 말아다 옴마라라 말아다 옴마라라 말아다. 저희제 당건 성령갑피 입어놓고 기꾸묘 환자리 지성으로 이은오니 하늘문을 걸력으로 저희들을 보살피자 홍익인간이와 생계 지닌 의도 깨달아서 하늘이나 하늘나라의 모든 중생 모두 함께 바른 소견 바른 말로 바른 사문 일구어서 이 세상을 주관하는 당완성견 위로서 자유롭게 하시옵고 원하는 바 모든 선 성취하여 내려주소서. 깨어서서 칠과 이런 묘연나여 만상왕래의 영명부동변이라 본영변 태양일이니 명일준 천지일이란 일로 종진이나 무종이라 삼일신고 전원 제왕 원부백문이 창창이 비천이며 현전이 비천이라 저는 무영지라고 무된이라며 무생가방상하고 공하여 무부지하고 물불종이라. 신은지 무상일의에서 이대윤대등대예대력하사 생천나사 이주무세계에 하시고 점의 심승하사 선전비루하여 소성명령하여 불강명령이시여 성기원논이라 저천인이라 전성구자 명강랭이 수하나니라 천은신국이라 여충고가 명계면선하고 복만능가의 신이 유고 굴령제질이 오시아니 대길사 대화강면철아 유성통공관자자라야 조하여 영덕기라 하라리라. 이시선정성전하여 수전지하고 대성명강고락이라 부동안아니라 일신이 해조곡세세여시고 신이 칙석세계 사장일성할 칠백세계야산이지라냐달의 이런세계니라. 중화징팽이 여워 연육정하연의 생연상하리라. 신은 작기법어처하시고 일생정하시니 행차유보 재물번식하리라. 인물이 동교상성기하니 왕성명전이라. 이는 정지하고 무는 편진이라. 진성은 무선악기하고 상친이 통하고 진명어 분종태연하니라. 중택지하고 진정은 무박기하니라. 하철이 보하나니 반저중원양신이 유정은 미지의 성망의 작등깨완의 왕승기지라. 심은의 생하여 유선악기하노 선봉악하고 기의명하여 유정탕정수닥작하고 신은 의경하여 유밖에하는 백전난아니라. 증망이 렉하여 적섬독계하니 월가신과죽이라. 적성십빙경계하나니라. 가미히게 노냐여 영이여 신은 불당하녀 진습이여 척은 성충 미음전이라. 중은선악과 정땅과 우박과 상담하여 중농도 입하여 다생장소병모라고 고하고 철은지장하여 추각하고 금책하여 이의와 생하여 망망촉진하여 발산대기난아니라. 성멸고한시니라. 하늘문을 활짝 열어 인간세계 창조하신 거룩하신 당환님께 고리 새겨 절합니다. 인간 세상 창조주로 홍익인간 이와세계 만교불며 가르침에 고겨 숙여 절합니다. 오천년의 길은 역사 지는이도 심천하고 도리도리 깨우치신 역대조사 조상님께 고리 속여 절합니다. 서청진은 나무지리 간니다리 나따라야 나무버지 가리나 따따라야 나무버지 가리다리 따따라야. 지극한 마음으로 두 손 모아 청하없고 의지없나이다. 전신들을 대동하고 하늘문을 활짝 열어 지상세계에 내려오사 젖인사를 탄생시켜 인간세상 창조하사 이 세상을 주재하여 가전신통덕 베풀어 자손몬대 보살피고 이화진리 도를 내려 자비하신 원력으로 후손들을 사랑하사 복과 덕을 구족하신 단환성연 모시었고 기도발원 하온나니 부디부디 강림하사 정의 공양 받으소서. 그러므로 저희들을 머리 숙여 절합니다. 양화청 양화청 양화청. 저희 지금 정성다해 참음자리 경건하게 마련하고 더없이 큰 당환성령 그 신경은 받들어서 모시오니 근심망상 모든 꺾고 해탈의 버리과를 하루속히 이루소서. 서바옹 암마란 승간서바옹 암마란 승간서방 정먹게 치는 옴나 옴나 옴남 정정하고 향기로운 차공양을 마련하여 인간 세상 조물주인 당환성군 성현님께 지극하게 마련하여 올리오니 저희들의 간절한 마음 지성으로 살피었고 그 신자비 베푸시어 섭수하여 주옵소서. 이제 저희들의 정성어린 마음으로 향기로운 공양 올리나니 공양 공덕 원만히 이루어지게 하시었고 당군 성현 가피버 원하는 바 모든 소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러러 원없나니 개천창주 당군 성현 원력 얻게 하옵소서. 시방생에 두려워하신 당환성께 당환성군 성현령께 의지합니다.
시방세계 들어와신 당완성군 가르침에 의지합니다. 시방세계 들어와신 어진성군 보살핌에 의지합니다. 편식지는 남만살바라탕하다 바롱이지온 삼바라 삼바라 옴나만 살바라탕하다 바롱이지온 삼바라 삼바라 옴나만 살바라탕하다 바로기지온 삼바라 삼바라 지감노스짓는 남문수로 바야라땅하나야란야땅 온서로스로 바나스론서방 나무수로 바야라땅하나야란야땅 온서로 서로 바란수로 바란수로 서방 나무수로 바야라땅하나 단야땅 서로 서로 바란 서로 바란 서로 서바와 일잔순과 한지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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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니는 남문 선만도 못다나 엄마 남문 선만도 못다나 엄마 남문 선만도 못다나 엄마 분신공양지는 원하는 바 향기공양은 복기에 돌리어서 끄지없는 성군님께 널리 공양하옵나니 자비로서 받으시고 좋은 성건 신계하사 정법물에 머물러서 성의 깊게 하옵선선 남막살바라땅아제 박미세와 먹개비약 살바땅 간모나아제호 바라해만모 엄마하나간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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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정하고 끊임없는 인간 세상 창조하사 크신 덕을 베푸시어 저희들을 낳으시고 무한내정 베푸시어 이와 세계 이루시고 홍익인간 정신으로 평화생계 펼치시니 진인너희도 교훈공도 그 뒤에 바라리까. 그러므로 저희 제 지극정성 다하여서 머리 숙여 절합니다. 버공양지는 옴마한 삼바바바라 옴마한 삼바바바라 옴 삼바바바라 출생공양지는 옴몸몸 정식지는 옴 다가바라 온몸 다가바라 온몸 다가바라 보혜양지는 온 삼마론 삼마라 미만난 사람 마자가라 온 삼마론 삼마라 미만난 사람 마자가라 몸만다 엄마라 미만난 사람 마자가라 원성지지는 엄마 목한 살바다라 사다야 시비 엄마 목한 살바다라 산다야 시비 엄마 목한 살바다라 산다야 시비 불설선지기링 다른 인남문선만다 맞다나 마바라지 않아서 사다남단야타 온각각가에 가이 엄마 아바라 아바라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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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따 디따 디리리 맞다 맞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라 운선만다 맞다나 바라지 않아서 사라 단야탕 각각가에 가에 엄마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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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따 디따 디리리리 맞다 맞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 남은 삼만다 맞다나 바라지 않아서 서도남단야탕 각각가에 가에 엄마 엄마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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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따 디따 디리리 맞다 맞다 선지간 시리에 시비용 강명지는 엄마 목가바이로 천남마 무드라 많이 받아 벼라지 바라튼 다야 엄마 엄마 목가바이로 천남마 무드라 많이 받아가지 바라 바라마는 다야 엄마 가이로 천남마 무드라 많이 받아가지 바라 바라마트탕 목을지는 노로론 서여 먹게 사바 엄마로론 서여 먹게 사바 엄마로로 서여 먹게 사바. 가니 그 업이 녹이 시려 무공천불께 없어 현신일에 한결같은 세월에 무의자연의 길을 걸어오셨나니 그 발자취조차 따르려 하오나 제자들의 깨우침이 미혹함으로 부처님께 오서 천지의 업을 몸소 나타내 보이시니 다시금 정성을 모아 천제를 올려 하늘과 땅과 사람과 만물이 하나 되는 기운으로 대일체를 이루어 가나 가려 하나이다. 부처님과 불보살님들이시여 무봉무공존불이 가피를 힘입을 수, 힘입을 수 있도록 원력을 내려주옵소서. 나무무공열의 불 나무무공열의 불 나무무공열의 분.
단기 사천삼백오십이 년 음력 시월 삼일 개천절을 맞이하여 오늘 대한민국 남해 용봉산 무량암 자비원에서 모셔진 제십칠 대 열 단군 성조님 전에 무량암 주지 범신 스님 이하 사부대중이 한마음 한뜻으로 하늘에 감사의 마음으로 제사를 올리오니 가상히 여기시어 어여삐 받아 주시옵소서. 하늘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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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옵나니 우리 한민족이 하루속히 화합과 통일을 이루고 사분오열된 국민들의 마음이 서로를 배려하고 신뢰하는 생각을 내어 병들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홍익인간이 되어 조화로운 이하 세계를 구현하게 하여지이다. 이리하여 격변하는 세계 열강들의 압력과 외침에서 당당하게 맞서고 대처해 나가며 더 나아가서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고 인류의 정신적 선도자로 인도하여 주소서. 이러한 바람과 뜻이 진정한 하늘문을 열어 보이신 까닭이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이 자리가 비록 조촐하고 소수의 모임이지만 모든 천지 신명이 기억하고 인가하는 그러한 자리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동참하신 사부대중 모두의 가정과 개인의 소망이 이루어지고 날로 날로 번창하기를 축원합니다. 단기 사천삼백오십이 년 음력 삼월 삼일 남해 용봉산 무량암 범신 사부대중 합장.
오늘 이렇게 모이신 분들 있잖아요. 각자 각자 다 소원 이루어서 아주 좋은 그 도반이 됐으면 좋겠어요. 모든 분들 있잖아요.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아주 부자 되시고 다음 달에 법회 때 만나 뵐 적에는 또 여러 가지 좋은 일 많이 있어. 다 좋은 일 있어요, 있어요 하는 소리를 좀 듣고 싶어요. 부디 그렇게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